인생 건강할 때 운동하세. 몸이 아파 서로 말고 건강할 때 운동하세. 얼씨구 절씨구 힘차게 치유하자 좋구나 멋지게. 이 세상에 건강보다 더 좋은 거 있으면 나와봐. 아, 나와봐. 아, 나와봐.
나와봐.
웃자 웃자 먼저 웃자. 웃음도 운동이다. 길게 웃고 짧게 웃고 온몸으로 웃어나보자. 얼씨구 절씨구 하하하.
하하하.
하자 좋구나.
하하하.
박장대소 15초면 생명연장이 있으리라. 하하하. 하하하.
박장대소. 하하하하.